어, 외노자 잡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어저께 제가 외노자 직접 잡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영상을 여러분들은 못 봤, 못 봤죠. 영- 여러분들은. 어, 제가 같이 안 갖고 있었으니까.
동영상 찍어야지. 그러니까 아, 뭐, 뭐, 이거 맞나요? 한국 분이세요?
예?
한국 분이세요?
아니요?
어, 정상적으로 지금 배달하시는 거 맞나요?
정상적으로 배달하시는 거 맞나요? 잠깐만요. 이 분만요.
어, 어. 그러니까 아, 뭐, 뭐, 일단 이쪽으로 오지 마시고요. 이쪽으로 오지 마시고, 어, 뭐, 뭐, 시동 끌려, 시동을 켜고 운전하고 가려고 그러네.
잠시만요.
지금 나 때리면 바로 추방이야, 당신은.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자, 어, 어, 가만히 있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가, 가만히 있어요, 지금. 예?
잠깐만요.
가만히 있으라고요, 지금.
잠깐만요.
그러니까, 잠깐만이니까 가만히 있으라고요, 지금.
잠깐만요.
그러니까, 경찰 불렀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배달하는 거 맞아요?
여보세요?
예? 그냥 오토바이 타고 가려고 그러는 거 내렸어. 다시 내, 내려 보냈어요, 지금. 그냥 가려고 하는 거 시동 꺼버렸습니다. 경찰.
아, 예, 다시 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여기서 이제, 아, 제가 이렇게 잡았습니다. 예.
이분이요, 이분. 이분.
예, 잡았어요. 요렇게 제가 어제, 아, 이분 잡았는데, 이분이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요. 경찰이 왔습니다. 어, 경찰이 와서, 어, 이분을 내가 어떻게 잡았냐. 내려가는 걸 봤는데, 어, 외국분인 거예요. 그래서 남바도 다 봤어요. 오토바이 남바도 보고 있는데 음식 두 개를 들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증거를 확보를 했죠. 음식 두 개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정상적으로 배달하는 분 맞냐? 그러니까 도망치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정상이 아니라는 거죠. 도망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상이 아닌, 아닌 거죠. 근데 딱 경찰이 왔어. 그러니까 내가 경찰이랑 얘기하는 도중에 이 사람이 살짝 봤는데 주문번호 있죠. 두 개를 뜯어가지고 주머니에 넣더라고요. 영수증. 영수증 있죠? 주문번호. 그거를 두 개를 뜯, 뜯더니 주머니에 넣어버리는 거 내가 봤어요. 경찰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경찰이 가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 이, 어제 자, 저한테 잡힌 분한테 얘기를 했어요. 어, 배달, 배달을 하셨냐고 그러고 이제 조회, 신원조회를 했어요. 신원조회를 했는데 첫 번째는, 어, 이상이 없다라는 거예요, 저한테. 이상이 없다라는 거예요, 경찰이. 그래서 어이가 없어서 경찰한테 얘기했습니다. 아니, 이분, 어, 비자랑 다 확인해라. 비자 확인도 안 했어요. 이분 비자랑 다 확인해라. 비자에 맞게 배달을 했는지 비자를 확인해라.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제서야 비자, 비자 확인을 하더라고요. 몰라요. 그 어제 내가 잡았을 때도 시간 오래 걸렸어요. 몰라요. 그래, 그러더니, 어, 일단 무슨 유학 비자래요. 유학 비자면 지금 배달통에 음식 두 개 있는데 배달 못한다. 내가 얘기했어요. 배달 못한다. 그러니까 뚜껑 경찰이 열어보더라고요. 아, 두 개 있네요. 이거 뭐예요? 뭐예요? 외, 외국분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이거 뭐예요? 제가 사 먹으려고 갖고 왔는데, 샀는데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경찰분한테 저분 주머니에 영수증 두 개 있을 거다. 내가 뜯는 거 봤다. 영수증. 그거 주문번호다. 그러니까 경찰이 갖고 오라고. 그래서 두 개를 받았어요. 영수증을. 영수증을 두 개를 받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거기 고객센터 전화해서 어, 이 주문번호를 얘기하시면 어느 지사까지 다 나온다. 이, 이분은 어, 배달을 유학비자로 배달을 할 수가 없는데 배달을 했으니까 불법이다. 내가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계속 알아보더라고요. 무슨 전화해가지고 뭐 그러더니 저한테 오더니 어, 출입국 사무소 위반이라고 딱 얘기를 했어요. 자, 여기서 그럼 문제점이 뭐냐면요. 경찰분들이 잘 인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인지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인지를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몰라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거기서는 이제 출입국, 출입국 관리소에서 한, 하는 거니까, 어, 자기네들은 크게 뭐 그쪽까지 신경을 안 쓰는지. 한국인 여러분, 거기서도 내국인들 그냥 와서 아이디 보여달라고 어떻게 제가 일반인 깡패짓을 하면 어쩔까. 아, 그거는, 아, 그거는 내가 그분한테 아이디 보여달라고 한 게 없습니다. 경찰을 불렀으니 내가 불법적으로 배달하는 걸로 의심이 되니, 의심이 되니 신고할 수 있잖아요. 의심이 되면, 불법으로, 불법으로 의심이 되면 신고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나온 거죠. 나와서 어 그렇게 이제 처리가 됐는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어저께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데, 아니 뻔히 배달 오토바이 타고. 그래서 내가 경찰분들한테도 어저께 얘기를 했어요. 오토바이 자체가 이거를 봐보셔라. 지금 이건 누가 봐도 배달 오토바이다. 이게 그냥 출퇴근용으로 타는 게 아니다. 이게 누가 봐도 배달 오토 안 돼요. 아는데 증거가 있어야 된다. 증거. 증거. 증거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은 내가 어저께도 얘기했지만은 어, 불법적으로, 저는 외국인분들 존경합니다. 정상적으로 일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어, 다른 나라에서 일을 합니다. 정상적으로 일하는 거는 존경해요. 그렇지만 불법적으로 일하는 거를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불법적으로.